서울의소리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서울의소리가 마침내 유튜브 100만 구독자를 달성해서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2010년 서울의소리가 왜곡된 언론 지형을 극복하고자 출발한 지 언 13년 만에 100만 구독자를 달성하며 마침내 대한민국의 선도적인 대안 언론으로 자리를 매김하게 되었습니다. 이는 서울의 소리가 출범한 이래 모든 구독자분들이 그냥 구독자가 아닌 서울의 소리의 주인으로서 구독자가 자발적으로 기자가 되고 메신저가 되고 후원자가 되어 앞에서 당기고 뒤에서 밀며 끊임없이 봉사하고 아낌없이 희생해 주셨기에 가능했던 역사였습니다. 이제 100만 구독자를 달성하게 되면서 서울의 소리가 나가야 할 방향은 더욱 명확해졌습니다. 바로 심각하게 왜곡되고 기울어진 언론 지형을 하루속히 바로 잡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친일 수구진영으로 기울어진 언론 지형은 일방적인 편파 보도로 국민 여론을 호도하고 선거 결과까지 왜곡해 무능한 검찰 독재 공화국을 만들어내기에 이르렀으며 결국 윤석열의 무능이 빚어낸 안보 유교 참사로 말미암아 한반도 전쟁 위기는 물론 경제마저도 최악의 상황으로 치닫고 있는 실정입니다. 다시 말해 지금 우리 대한민국이 속수무책으로 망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전략의 부재 속에 천박한 윤석열의 의은 동맹국인 미국을 자극한도 모자라 반세기 에너지 우방국인 이란마저도 등을 돌리게 하였으며 일방적인 친일정책은 중국을 자극해 수백억 달러에 달하는 심각한 무역적자를 야기하며 경제는 물론 나라의 안위마저 위협하고 있습니다. 가끔 우리 대한민국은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무역적자가 1,000억 달러를 돌파하기 전에 무능한 윤석열을 퇴진시켜 경제위기에 대비하며 미중전쟁이 발발하기 전에 새로운 민주정부를 출범시켜 한반도 평화를 정착시켜야만 합니다. 이제 서울의 소리는 100만 구독자를 돌파하면서 그 역할이 더욱 막중해졌습니다. 2010년 단 하나의 목소리로 출발한 서울의 소리는 작금 100만 개의 눈과 귀가 되고 목소리가 되어 김건희 윤석열의 실체를 밝히고 기울어진 언론 지형으로 왜곡된 선거 결과를 바로 잡아야만 합니다.
우리 서울의 소리의 실질적인 주인은 대표도 직원들도 아닌 바로 구독회원 여러분들입니다. 회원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성원이 있어야만 서울의 소리가 막강한 100만의 힘을 발휘해 김건희를 구속하고 윤석열을 타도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가끔 대한민국의 정치 경제적 난국으로 다소 어려움이 있으시더라도 단 한 분이라도 더 참여해 주셔서 서울의 소리가 100만의 힘을 제대로 발휘할 수 있도록 적극 동참해 주시기를 부탁드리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